일단 제가 이 대인마크 키를 왜 누르는지 아시는 분 손. 내가 이 대인마크를 왜 누르고 있는지 알 것 같다, 모를 것 같다. 내가 왜 자꾸 대인마크를 누르고 부채꼴에서 버틸까요? 그럼 언제까지 이 대인마크를 누르고 있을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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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양옆으로 피는 거 이거 이거 왜 내가 이러고 있을까? 이거의 제일 좋은 이유가 뭘까? 앵클 방해가 더 높게 뜸. 방해가 높게 뜨는 건 맞는데 쿠로코에서는 잘 안 떠. 쿠로코는 방해에 큰 의미가 없어요. 이게 방해가 되게 약하던데 항상 이거 들고 있어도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 드리블 칠까봐. 왜 드리블 칠까봐 할까요? 패스 차단. 패스 차단은 효과 별로 없는 것 같긴 해요. 있, 뭐 있긴 있겠지. 근데 거의 없는 것 같아. 체감이 잘 안 돼요 그거는. 정답은 망근코마님이 맞췄습니다. 앵클입니다. 앵클. 앵클을 잘 안 당합니다. 드리블을 치는 순간 앵클 확률이 걸리는데 앵클을 잘 안 당합니다. 이게 슬램덩크 할 때 예전에 사람들이 자꾸 그 허위 사실을 얘기했던 게 지금도 그렇게 믿는 사람 많을 거야. 근데 그 최상위권의 한국 분들도 계속 그랬어요. 이게 앵클을 잘 당한다. 대인마크를 하면 앵클을 자꾸 잘 당한대. 근데 앵클을 잘 당하는 게 아니고 안 당하는 거예요. 근데 왜 잘 당하는 것처럼 느껴졌냐? 앵클을 안 당하는 방법이 따로 있거든요. 또 있어. 아예 안 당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냥 그걸 안 했을 뿐이지 원래 그냥 가만히 있으면 훨씬 잘 걸리는데 이게 대인마크를 눌러서 잘 당했다고 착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완전 잘못된 정보인데 다 그걸 오피셜로 믿었어요 그때. 나는 어 그럴 리가 없는데? 그리고 중, 결정적인 게 중국대회에서 제일 잘하는 애들이 항상 대인마크 누르고 있어. 대인마크 누르면은 안 넘어져요. 기본적으로 잘. 물론 넘어지긴 하지. 그러면 대인마크를 안 누르고 앵클을 안 당하는 방법은 뭐냐? 부채꼴 안에 들어 상대편이 드리블을 칠 때 상대편이 보는 방향이랑 같은 방향을 보면 돼요. 같은 방향이라는 게 뭐냐, 뭔 말이냐면 등 뒤를 돌면 돼. 등 뒤로 돌고 달리면 돼. 근데 이거는 부채꼴 안에 들어가면은 등 뒤를 볼 수가 없는데 항상 등 뒤를 볼 수 있는 건 그 고개 돌린다고 하는데 고개 돌리는 건 무조건 가속을 키고 뒤를 보는 순간 앵클을 안 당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제가 센터 할 때도 이게 팁이 되는데 아카시라는 놈이 자꾸 와가지고 앵클을 걸면 궁극기를 써요. 슬램덩크로 따지면 이정환인데 아카시가 나중에 나오면 어떤 짓을 하냐면은 궁극기로 확정슛을 넣을 수 있, 있다 보니까 자꾸 넘어뜨리려고 하거든요. 그럼 센터가, 안경제비가 지금 내가 센터야. 여기 이 안경제비가 센터라고 생각을 해봐요. 그럼 하루 종일 이러고 있어, 골 밑에서. 그러면 얘 마크하는 애랑 센터가 둘 다, 둘 중에 한 명은 무조건 넘어져요. 계속 넘어질 때까지 하고 패스 주고 하고 주고 하는 거야. 그러면은 짜증이 나잖아요. 내가 여기 서 있는데 계속 넘어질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하냐? 가속 키고 등을 보이면 된댔잖아요. 벽을 달려 그냥. 벽을 달리다가 레이업 치면 여기서 갑자기 꺾어가지고 때리는 거야. 그런 다음에 다시 달려. 아니면은 왼쪽에 있으면 오른쪽으로 살짝 달리다가 돌아왔다가 하던가. 이러면 앵클 절대 안 당해요. 대신에 지금 육, 딱 삼 초거든요. 삼 초 동안 가속이 없잖아요, 대신에. 그래서 얘가 만약에 패스를 하거나 우리 편이 넘어지고 미들을 쏠 때 내가 가속이 없으면 못 따라갈 수 있긴 해. 나는 안 넘어지지만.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해야 돼요. 어쨌든 요렇게 요렇게 달리는 거야. 일부러 바깥으로. 어, 만약에 상대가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뒤로 도는 거죠, 나도. 근데 내 마크자면 뒤로 안 돌아가요. 가속을 안 쓰면. 그냥 무조건 가속을 써야 돼. 근데 만약에 가속을 쓰고 마크자가 달렸는데 얘가 드리블 또 치고 하면은 가속이 없잖아. 그럼 못 따라가요. 그러니까 많이 쓸 수 있는 방법은 아닌데, 그러니까 쿠로코에선 많이 못 써. 왜냐면은 슬덩은 가속이 얘는 지금 삼 초지만 사 초인 애들이 많아요, 슬램덩크는. 그러니까 삼 초의 텀이 너무 긴데 슬램덩크는 이 초만 기다리면 되는 애들이 많으니까 이걸 좀 쓸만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난 대인마크를 많이 누를 수밖에 없는 거야. 가속이 항상 모자라기 때문에. 이해하셨죠? 자, 여기서 제가 좀 추가 설명을 드리자면요. 이게 라이브에서 제가 답변을 드린 내용이었는데, 기본적으로 마크키를 누르고 있는 게 계속 누르고 있으면 안 되고요. 누르고 있으면 잘 안 넘어지기 때문에 상대편이 첫 번째, 두 번째 드리블을 할 때 그때가 앵클 걸릴 때이기 때문에 그때 잠깐 누르셨다가 이제 뒤로 가거나 옆으로 쭉 갔을 때 가속을 키시고 따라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셔야 따라갈 수 있지, 계속 마크키를 누르고 있으면 마크키 누르는 것 자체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어, 오히려 따라갈 수가 없게 되는 단점이 있어요. 그리고 마크키를 누르고 있을 때도 너무 가까우면 얘가 왼쪽으로 움직였을 때 내가 똑같이 왼쪽으로 갔을 때 최단 거리로 못 가요. 거리가 떨어져 있을 때 오히려 쫓아가기 쉽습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따라가기가 쉽기 때문에 마크키를 적절한 자리에서 누르고 있다가 드리블을 한 번, 두 번 시작이 끝나자마자 바로 가속을 해서 하시면 되고, 뒤로 가속을 보는 거는 어, 확실하게 안 넘어질 수 있지만 그 다음에 못 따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상대가 드리블을 얼마나 느린가. 어, 너무 빠르고 쫓아가기 힘들면 내가 뒤를 돌아보면 안 되겠죠. 그리고 쿨 타임이 길거나 하면은 써도 되겠죠. 하여튼 상황에 따라서 뒤로 돌아보는 걸 쓰는 거지 어, 무턱대고 쓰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앵클 안 당하는 방법을 최대한 알려드렸는데 그래도 아마 당하실 거예요. 그거는 좀 확률이니까 좀 어쩔 수 없는데 이렇게라도 확률을 줄여보자 하는 마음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